뭘 또 강매해요. 이거 싸게 준다는데. 포장지 뜯었는데? 어떻게 그러면? 근데 포장지 뜯었잖아, 여기서 지금. 어떡할 거야, 이거. 자, 여러분. 지금 사면 내가 여기서 이 가격에서 10%씩 깎아줄게. 필요한 거 있으면 손들어. 지금. <laughs> 필요한 거 있어요? 자, 손들어. 어차피 필요하면 지금 사야 돼. 여러분들 나중에 이거 시간 지나면 가격 오르잖아. 치천사 얼마? 치천사 이거 지금 8억이 5개지. 8, 5, 40, 40억이지 이거. 40억인데 내가 그 10% 깎아서 35억에, 아, 4억이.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안 통하네. 오케이. 치천사 다 사면 3.6, 3.6 해줄게. <laughs> 3.6. <laughs> 아, 이거 자연스러웠는데 방금. 그치? 방금 말이 빨라지면서 다 자연스러웠는데. 7천을 5개. 제시. 아니야. 깎아서 36억에, 36억이 아니고 3.6억 깎아서. 아니야, 이런 거, 나 이런 거 못 받아요, 지금. 왜 못 받냐면 칸이 없어서 못 받아. 이거 주지 마요. 아니야. 3.6억. 안 돼. 안 돼. 4억 안 돼. 3.6억. 어허, 이 사람. 어허, 이거 눌러버렸네. 아이고, 이거를. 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자, 필요한 거 있습니까, 여러분? 이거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필요한 거 있으면 지금 빨리 사야 돼. 나중에 지금 안 사면 내일부터 가격 오릅니다. 트박 지를 사람 다 질렀어. 그치? 오늘 지를 사람 다 질렀어. 내일은 안 지를걸? 설마 우리도 머리가 있는데 오늘 질러서 안 나왔다고 내일 또 지를까? 그치? 지를 사람 다 질러서 지금 안 주우면 내일부터는 기회가 없습니다. 빨리 골라. 살 거. 특확장 2개 15억이다. 2개 사면. 원래 16억인데. 16억인데 15억이다. 이거 어떻게 안 될까? 태도도 1억 있는데? 이거 2개 같이 사면 내가 17억 해줄게. 왜 더 비싸지지? <laughs> 오케이. 남만세 삽니다. 오케이. 남만세. 남만세 한 개만 사? 남만 한 번만 하실 거야? 생애 마지막 남만인 겁니까? 20번은 하지 않을까? 다 삽니다. 오케이. 기다리세요. <laughs> 기다리세요. 오케이. 됐어. <laughs> 기다려. 딱 기다려. 이거 <laughs> 봐봐. 어? 여러분, 장사는 이렇게 하는 거야. 어디 하나만 사갈라고. 딱 기다려, 거기. 어디 계시지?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우리 회사에서도 팔았는데. 어딨지?
도망갔나? 아, 따라오게 하라고 할걸. 어디 갔지? 안 보이. 아, 여기 있다. 아, 죄송합니다. 믿고 있었다고. 자, 개인 거래. <laughs> 믿고 있었어. 특악병 2개 팝니다. 특악병을 2개 9억에 팔고 태도를 하나 끼워줄까? 특악병을 1개 9억에 팔고 태도 하나를 끼워주자. 그치? 그러면 되잖아. 서비스로 태도 하나 딱 끼워주고. 응? 그쵸? 나 되게 머리 좋은 듯. 태도 삽니다. 아, 안 돼. 태도만 살 순 없어. 아, 태도 저분한테 그냥 팔까? 그럴까? 태도? 태도 사실래요? 얼만가요? 아, 이게 2억인데 1억만 받겠습니다. 거저다. 그쵸? <laughs> 거저다. <laughs> 2억짜리인데 1억만 받을게 내가. <laughs> 이거 진짜 거저다. 오케이? 자, 나 가서 태도 꺼내올게요. 꺼내온다. 나 이거 포장지 뜯으면 반품 안 되는 거 알죠? 포장 뜯는다. 나 이거 뜯어요. 나 뜯는다 이거. 뜯는다. 뜯었다. 뜯었다. 자, 빨리 가져가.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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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태도 어디 갔지? 어디 있어? 어디 안 보이는데? 어디 어디 어디? 누구임? 응. 1억에 2개? 1억에 2개 아니야. 1억에 2개 어떠냐고? 아, 저분 지금 팔고 있는 거야 설마? 일단 이번은 1억에 하나 하나 하시고, 응? 다음 거래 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이제 사가면 되지. 그쵸? 오케이, 사가. 괜찮아. 1억이면 거저다. 자, 태도. 뭐, 다른 것도 하나 끼워줄까? 이런 거? 이런 거 서비스로 딱 이런 거 하나씩. 응? 아, 아예 1억 아니야. 어허, 이 사람 참. 응? 1억. 1억, 1억. <laughs> 1억. 오케이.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찐산판이 뭔데? 진 삼국무쌍 같은 거야? 뭐야 그거? 그게 뭔데? 1억. 자, 요거랑 뭐 다른 것도 줄 거 없나?
이런 거 좀 줄까? 오케이. 두 칸 빈다 이제. 됐다. Good. 서비스. 정어리는 서비스. <laughs> 이렇게 적지 말고 특각병이 9억인데 두 개 사면 16억. 두 개 사면 16억. 어때? 원래 9억짜리인데 두 개 사면 16억이면 완전 2억 남는 장사 아닙니까? 그치? 그쵸? 특각병 개당 9억에 팝니다. 두 개 한 번에 사시면 16억에 드립니다. 이러면 되잖아. 그치? 어때? 확 땡기잖아. 확 땡겨. 사고 싶잖아. 이렇게 되면. 이거는 사고 싶어.
이거 얼마지?
신형 선미루? 이거 얼마입니까 우리? 이거 얼마에 내가 팔아야 이득일까? 자, 요거 선미루는 얼마지? 다들 모르지 이거 얼마인지. 금액이 있어 이것도? 그래? 10억쯤 한다고요? 진짜? 진짜 10억이야 이거? 그래요? 세이코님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두 개 단위로 팔아야 잘 팔려? 그러면 내가 5천 까줄게. 어디 있어요? 세이코님 어디 있어? 5천 까줄게. 사가자 이거 그러면. 어허, 어? 세이코님 사가면 되겠다. 딱 지금 가격까지 알고 있는 거 보니까 필요했네 지금. 그치? 필요했네. 뭘 또 강매해요. 이거 싸게 준다는데. 포장지 뜯었는데? 어떻게 그러면? 근데 포장지 뜯었잖아 여기서 지금. 어떡할 거야 이거? 나 뜯었는데? 수정 눌러버렸는데? 어떡해? 아이디 불러요 빨리. <laughs> 혹시 치천사 더 필요하세요? 아까 150개 샀다고? 155개나 150이나. <laughs> 155개나 150이나. 응? 평생 게임 아닙니까? 오케이 좋아. 아, 사는 사람 없나? <laughs> 사는 사람 없어? 큰일났다. 이거 선미로 파는 사람이 너무 많아. 우리가 뭔가 이 눈에 확 띄어야 돼. 이게 글이 눈에 확 띄어야 돼. 신형 선미로. 이 사람 지금 밤하늘 보름달 이 사람보다 내가 훨씬 눈에 띄어야 돼요. 훨씬 눈에 띄어야 돼. 잘생긴 원빈급 연예인만 쓴다는 신형 선미로. 그쵸? 원빈급 연예인만 쓴다는 신형 선미로. 11억인데 10억에 팝니다. 그쵸?
딱 우리가 눈에 띄잖아. 앞쪽에 딱 원빈이 붙어 있잖아. 신선미인데? 저 사람은 신선미라고 하는데? 신선미가 그거 같네. 그 전문 용어 같은데? 신선미? 그쵸? 신선미지. 우리도 신선미라고 적어. 이런 건 벤치마킹 하자. 이런 벤치마킹 해야 돼, 이런 건. 자, 신현 선미로 10억에 팝니다. 나 같으면 원더걸스 팬이면 샀다. 그치? 선미 팬이면 이거 샀어. 나는 못 참아. 이거 샀어, 나는. 9억에 팝니다. 그래. 아, 내가 졌다. 내가 졌어. 1억 깎아줬다. 어? 근데 지금 만약에 여유돈이 있으면 이런 거 좀 다 주워놔야 돼. 어차피 이거 시간 지나면 가격 오르거든요. 오늘이 제일 싸. 여러분들. 이게 지금 내가 필요하다고 사는 게 아니에요. 필요하다고 사는 게 아니야. 오늘 주워놔야 내일부터 비싸게 팔 수 있어요. 그치? 다들 여유자금이 있으면 이런 거는 좀 미리미리 지금 주워가는 사람이 임자라니까? 이거 안 올라? 킹받네. <laughs> 말을 해도 꼭 <laughs> 그냥 그런 채팅을 안 칠 수도 있었잖아. <laughs> 61억이면 이거 팔면 70억 해볼만해. 70억이면 제대복 살만합니다. 그 옆에 바람잡이를 하나 둘까? 옆에 바비님을 두고 그 이제 어부 쪽에서 이렇게 하는 거지. 어부 쪽에서 제대복을 사는 거지. 사는데 이제 긴말로 사는 게 아니고 일반 채팅으로 사는 거야. 사면서 옆에서 바비님이 바람을 넣는 거지. 아, 이거 깜망인데 요즘 제대복 좀 저렴하지 않나? 이러면서 옆에서 좀 바람을 넣는 거지. 아, 제대복 요새 보니까 70억도 하는 것 같던데. 그래서 옆에서 그냥 낚시하는 척해. 바비 형님 여기서 낚시하는 척하면서 한두 마디씩 툭툭 던져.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제대복을 사면서 아, 그래요? 어때? <laughs> 어? 그럼 어때? <laughs> 나름 시나리오가 나쁘지 않은데? <laughs> 여기서 낚시 딱 하고 있으면 되지. 낚시. 마치 타이님 마냥. <laughs> 조이팔이야. 그래갖고 제대복 100억의 이야기 딱 여기서 낚시하면서 아, 제대복 요새 70억인데. <laughs> 아, 이게 좋은 게 왜냐면 대항해 시대가 사사기가 없어. 그쵸? 사사기가 없어. 여기는. 뭔가 억울한 일을 당해도 표출할 만한 곳이 없어. 또 대항해 시대가 이게 이 상인 게임이다 보니까 바가지를 당하거나 그렇게 당하면 네가 잘못했네가 보통 이게 지배적인 평판이거든요. <laughs> 그치? 내가 이거 몇 번 보니까 눈팅을 좀 해보니까 분위기가 그래. 비싸게 산 놈이 잘못한 거야 이거. 싸게 판 놈이 잘못한 거고. <laughs> 맞잖아. 내 말이 틀립니까? 얘 지금 굴러보니까 <laughs> 좀 그렇던데? 분위기가.
막 진짜 사기당하고 그런 거 아니면은 뭐 싸게 팔고 비싸게 산 거는 뭐라 못하더라고. <laughs> 한 30억까지도 후려칠 수 있지 않을까. 한 명만 있으면 안 돼. 바비님 옆에 한 명 더. 바비님 옆에 한 명 더 해가지고. 그쵸? 저희 길드에도 며칠 전에 그 70억이 샀더라고요. 딱 그렇게 한마디만 더 있으면 돼. 한마디만 더. 한 명만 더. 두 명 세워놓고. <laughs> 바비님 혼자서는 좀 약해.